자, 문제를 볼까? 자, 문제가 뭐냐면은, 7의 n제곱의 1의 자릿수가 있대. 1의 자리 숫자를 AN이라고 한다는 거야. 그렇지? 자, 그랬을 때 구하고자 하는 것은 시그마 K는 1부터 어디까지? 50까지 AN을 갖다가 구하라. 이게 문제야. 그쵸? 자, 그렇다면은, 자, 저놈을 갖다가 풀어야 되는데, 오, 희한하지? 7의 n제곱의 1의 자릿수는 AN. 어떤 관계식을 잡기가 좀 뭐하지? 그럼 이런 경우 어떻게 돼? 하나씩 나열해서 확인해 보는 거야. 자, 참고로 우리, 뭐, 요 정도는 알고 있겠지. 23 곱하기 만약에 47 있는데, 쌤이 다른 건 필요 없고 1의 자리 숫자만 알고 싶어. 그럼 7하고 2를 곱해야 되겠니? 7과 2를 곱하면은, 결과적으로 20 곱하기 7인 거니까 140이 된다고. 1의 자리 숫자가 나올 수 있니? 없지. 1의 자리 숫자라는 것은, 곱셈에서, 수의 곱셈에서 1의 자리 숫자라는 것은 1의 자리 곱하기 1의 자리, 여기서만 탄생하는 거잖아. 그럼 따라서 얘만 곱하면 돼. 3, 7에 21. 그래서 1의 자리는 1. 필요 없는 거는 안 할 거야. 그렇지? 자, 선생님 왜 이 얘기를 하냐면은, 뭐 다들 알고 있겠지만, 7의 n제곱의 1의 자리 숫자를 갖다 구하라 라고 하니까 A1이라는 것은 우리가 누굴 관찰해? 7의 1제곱. 그놈의 1의 자리 숫자를 관찰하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써야지. A1은 1의 자리 숫자야. 누구의? 7의 1제곱에. 7의 1제곱의 1의 자리 숫자는 7이잖아. 그럼 A2 같은 경우는 7의 제곱인데, 그치? 7의 제곱이라는 것은 여기다 7을 한번 곱하는 거니까, 그치? 1의 자리 숫자는 1의 자리 숫자 곱하기 1의 자리 숫자니까 여기다 7 곱하면 7, 7에 49. 9만 쓸 거야. 그러면은 A3 같은 경우는 7의 세제곱인데 역시 7 곱하지. 그럼 여기다가 1의 자리 숫자 곱해보니까 7, 9, 63, 3 되는 거고, <coughs> A4는 7 곱하니까 1이 돼. 그럼 A5는 7 곱해보면 7 되잖아. 일로 다시 돌아오네. 얘가 다시 A5가 된다는 거야. 그러면 또 7 곱하니까 이게 될 거 아니야. A6이 된다는 거지. 얘는 A7이 된다는 거지. 얘는 A8이 된다는 거지. 이런 식으로 가겠다는 거야. 아, 주기꼴이구나. 그치? 그러니까 이걸 한번 나열을 본다면은 이렇게 되는 거지. 7, 9, 3, 1, 7, 9, 3, 1 해서 이게 총 몇 개? 50개 나열된다는 거야. 그럼 이놈을 갖다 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냐? 우리가 한 주기의 합을 이용하자. 이거지. 그러면은 얘는 몇 주기짜리야? 4주기짜리란 말이야. 그치? 그럼 이게 50개 있는 거니까, 자, 50을 갖다가 4로 나눠보자.
그치? 4로 나눠보니까 1 하면서 4, 얘는 10, 4, 2, 8 하니까 나머지는 2가 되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이런 묶음이 몇 개? 12개 나오고 몇 개 남는다? 2개 남는다고 그랬으니까 이놈의 연산된 결과는 7 더하기 9 더하기 3 더하기 1, 이게 12묶음이니까 곱하기 12 해주고, 남은 2개, 남은 2개 앞쪽부터 순서대로 되겠지. 7 더하기 9가 되더라. 그래서 요거 연산해주면 되는 거지. 그치? 그러면은 요거 몇이니? 10, 10이니까 20, 20 곱하기 12니까 240 더하기 얘는 16 해서 256 이게 되겠지. 어렵지 않지? 되겠죠? 자, 됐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수열에 이제 여러 가지 수열의 기본 연산들을 마무리해봤습니다. 되겠죠? 그치? 자, 요 뒤에 좀 희한한 수열이 이제 설명이 되게 돼. 물론 그쪽 가서 설명을 또 하겠지만, 멱급수와 뭐 군수열이라는 놈인데, 자, 원칙적으로 본다면 과정에서 빠진 부분입니다. 그래서, 자, 아, 난 좀 자신이 없다. 내지는 너무 진도가 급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멱급수와 군수열은 안 해도 좋습니다. 되겠죠? 그치? 나중에 문제 나오면 어떡할 거야? 그럼 그때 나오는 문제만 골라서 그냥 하도록 하지. 그치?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본다면은 일단은 여러 가지 시그마 용법의 연산에 관련된 문제는 자, 교육과정상 여기가 마지막입니다. 되겠죠? 자, 됐죠? 좋아. 자, 필요한 부분 정리하고 쌤이 끄도록 할게. 됐지? 괜찮지? 시그마. 자, 개념만 잘 알고 있다면 그렇게 어려운 부분은 아니야. 되겠지? 끕니다.